지켜내자 자유민주주의, 소중한 한 표의 권리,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위에 우리가 바로 세워야 할 정의. 부정선거로부터의 승리 쟁취하자 마지막까지. Freedom is not free, freedom is not free. 요즘 시대 어디서 부정선거 국민이 지켜보는데 가능할 리 없어. 하지만 팩트 체크, 키르기스탄의 대규모 부정선거, 이게 2020년도 그때 쓰인 전자개표기가 무려 한국산. 진실은 숨길 수 없어. 속속들이 드러나는 증거, 눈 뜨고 코 베이지 않게 이젠 행동해야 할 때. 첫째, 반드시 당일 투표. 사전투표 부정하게 활용될 수 있어. 둘째, 투표용지엔 관리관의 개인 도장이 찍혀 있어야 해. 선관위 투표관리관의 도장은 위법. 마지막 투표용지는 여러 번 접어. 가능성이 있게 더욱 깨어 있어야 해. 공정하고 정의로운 선거를 위해 지켜내자 자유민주주의, 소중한 한 표의 권리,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위에 우리가 바로 세워야 할 정의. 부정선거로부터의 승리 쟁취하자 마지막까지. Freedom is not free, freedom is not free.